안녕하세요. 아, 바뀌었.
아, 이거 운전 안 해봤는데?
네?
운전 안 해봤는데.
저 그 목숨은 지켜주세요.
벨트 하셨어요?
아니요? 저 안 죽, 안 죽, 안 죽죠?
아니, 진짜로? 아니, 왜 갑자기 와이퍼가 가냐고. 도와주세요. 야, 송명기! 야, 야, 준영아! 안 가.
띠 소리 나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진짜 세게 눌러야 돼. 그냥 개세게.
됐다.
됐어?
아, 세게 밟아야 되구나. 죄송합니다. 나와주세요. 어디로 쫄로? 여기 아니야?
아니, 왼쪽, 왼쪽, 왼쪽.
이렇게 돌아서 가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에요. 왼쪽으로 그냥 가셔.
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여기 아니에요.
길 한 번만. 됐습니다.